잡았잖아요. 그러면 이 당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서 발로 서놓고 각만 맞춰놔. 각만, 각만, 몸에 각만, 그죠?
네.
다, 다 이렇게 있잖아. 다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어려, 어려운 거야. 그냥 놓으면 놓고 쭉 넘겼죠. 그냥 놔. 서잖아. 서는 데는 문제 없잖아요. 여기 보니까 닥터링이 있네. 여기.
자, 이제 닥터링을 발견하셨답니다.
나 아까 <laughs> 봤어.
인제사.
이렇게 놓고 놨잖아요. 반드시 서주면 돼. 이게 여기만 놓고 상체는 떼주면 돼. 몸을 전부 다 이렇게 붙이니까 발하고 각이 같아져 버려요. 발면이랑 내 몸이랑 같아져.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누를 수가 없어. 놨죠. 놓고 놨으면 자, 쓱 가요.
무릎이 많이 굽혀지네요.
가면
어.
서지잖아.
학다리 권법이 또 나왔습니다.
다 누가 이게 잡으려고 하잖아. 잡으려고 하지 말고 몸만 넘겨 놓으면 약간 텐해봐요. 좀 놔봐요. 놔줘.
음.
여기에 뒤졌으면 놨으면 쓱 가. 몸이 가면 돼. 무릎이 더 가면 돼요.
발이 높아도
다들 무릎이 안 가고 무릎은 이렇게 들고 있고 이렇게 해서 오토바이 탈 수밖에 없고 가야 되는데 당겨야 돼요.
발목이 구십 도입니다.
애니너님은 이걸 당기니까 몸이 빠져버려. 이렇게.
음, 그래서 빠졌군요.
그죠? 그러니까 놨으면 상체를 좀 떼주잖아. 떼주고 그냥 일어나는 거야. 대신 무릎이 더 넘어가죠.
음, 무릎이 많이 넘어가네요.
자기들은 보면 어,
완전히 앉을 때까지 넘어가네.
보면 대부분이 발이 갔으면 무릎이 가다 말아.
음.
가니까 가다 마니까 힘을 줘야 돼. 그래서 쑥 넘겨 놓으면 발이 빠지죠. 발이 그냥 빠지잖아, 이 발이.
카운터 밸런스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들는 거야. 서면 돼요. 그리고 또 발이 멀어. 멀어. 내가 이 발이 가는 게 좋죠. 막 바깥 뛰기는 이렇게 가는 거, 가는 것도 되지만 이렇게 가려면 동작이 커지잖아. <coughs> 아웃은 동작이 커지면 깨져요. 홀드가 완전 좋지 않은 이상. 그러면 여기서 한번 거쳐가는 거야. 여기서 놓고 이렇게 놓고 놓아. 쓱 가요. 그러면 서.
갔죠? 가서 쓱 쳐. 놔. 쓱 쓰는 거예요. 이거를 강제적으로 표현해봐요. 텐. 강제로 가지 않았는데, 이만큼 가지 않았는데 이 뒤꿈치가 여기까지 와야 돼요.
똥꼬까지 와야 된답니다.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가다 말아 전부 여기 와 있어. 그러니까 손을 쓸 수밖에 없고 손을 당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러면 놨으면 쓱 들어가, 더 들어가. 그러면 그대로 일어나기만 하면 돼요. 얘는 자연적으로 떨어지거든. 그리고 또 하나는 <laughs> 여기 돌이 깨져. 그러니까 몸이 편해봐요. 네. 여기서 너무 하지 마. 너무 하지 마. 됐어. 이게 이렇게 놓으면 대부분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렇게 쳐져. 엉덩이 빠지잖아. 이렇게 빠지면 당길 수밖에 없어요.
엉덩이도 빠지고 발뒤꿈치도 터졌네, 쳐, 아, 쳐졌네요.
네. 여기서 이렇게 놓고 딱 서버리면 엉덩이만 배만 싹 집어넣으면 서준다고.
뒤꿈치 올라갔죠? 배를 집어넣었어요.
다들 엉덩이가 빠진 상태로, 특히 남태형님 이렇게 있잖아.
음. 음.
이렇게 설 때도 이러면 힘만 들지 사실적으로 봤을 때 효율적인 등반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배를 집어넣는 게 오히려 여기서 안, 아, 나 힘들어 못 당기겠어. 힘든데 당길 데도 없어. 그러면 배를 쑥 집어넣어. 그러면 일어나져요. 네. 오히려 이게 나아. 여기 잡으면, 이렇게 잡으면 여기가 홀드가 사실 요거밖에, 만만한 게 요거밖에 없어요. 피가 묻었네. <laughs> 요거다 매니저님 잡으면 돼.
디엔에이 검사를 했네.
이렇게 잡으면 얘 늘어뜨리고 그냥 두셔도 큰 무리가 없어요. 그리고 한번 디디고 놓고 몸이 가죠. 몸이 가야지. 몸이 왔다 갔다 하잖아.
춤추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뭐 놓던지. 으쌰.
언덕.
그래서 밑에서 원래 작업해야 되는데
음.
이 여기서도 떼야 돼요. 빼야 돼, 몸을. 잠깐만 펜 내려봐요. 조금 내려봐. 네요. 여기서 여기서 보면 대부분 만약에 발을 디뎠잖아. 여기를 디뎠자. 디뎠다 치고 잡으면 놨어요. 여기 이렇게 잡든 이렇게 잡든 상관이 없어. 얘는 힘을 줄 수가 없어. 그냥 어느 정도 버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쑥 가. 음, 여기 놓든지. 이런 데는 다 그냥 버티기만 하는 거예요. 그냥 붙으면 안 돼. 붙으면 발이 빠져.
엉덩이도 높아지네요.
왜 붙으면 안 된다고 하냐면 디뎠어요. 자, 보여드리면 머리를 박죠. 머리를 박으면 이게 팔로 당기게 돼. 이제 지금부터 엉덩이가 빠져 있기 때문에, 엉덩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전부 다 이래요. 동영상 이따 한번 수민 선생님 보여주면 동영상이 전부 다 이래. 그러니까 이러지 말고 여기서 오히려 어휴 힘들어. 잡으면 잡았잖아요. 그러면 잡으면 딱 빼. 상체를 빼. 오히려 당기지 말라고. 이게 걸쳐갖고 이쪽으로 밀어낸다고 생각하고, 다 이게 이렇게 밀어낸다 생각하고 서버리라.
오른손도 엄지로 잡았어요.
상체 떼버리라고.
때려요, 상체를.
떼면서 서버려요 그냥.
음흠.
그러면 오히려 이런 것들은 더 나아. 이렇게 있으면 다 꽁색해지잖아.
삼각대를 하나 사야 되겠어요.
꽁색해져서 발을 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서버리면, 서버리면 배를 집어넣고 서버리면 오히려 나 다음 동작도 좀 편해지니까 머리를 쳐박는 그건 하지 말아요.
음. 수고하셨어요.
네.
네.